미래는 이미 쓰여졌을까요? 이천일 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십일 분의 구 테러. 당시 대부분은 그것이 단순한 비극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최근 불가리아의 외딴 수도원에서 발견된 천구백구십구 년의 오래된 원고가 세상을 다시 놀라게 했습니다. 두 개의 강철탑이 불길 속에 무너진다. 이 문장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그 예언은 실현됐고 이제 그 예언자는 다가오는 사월 십삼일 또 한 번의 대재앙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음모가 아닙니다. 이 예언자는 수십 년간 여러 사건을 정확히 맞춰온 인물이며 그의 기록은 오랫동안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 경고는 단지 뉴스거리가 아닙니다. 당신과 가족의 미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진실을 외면할 것인가? 준비할 것인가? 오늘 공개되는 내용은 여러분이 아는 세상을 바꿔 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십시오. 불가리아 산맥 깊숙한 곳, 세상과 단절된 채 수백 년의 역사를 품고 있는 고대 수도원. 이곳에서 이천이십삼 년 한 수도사가 먼지에 쌓인 지하실을 청소하던 중 우연히 발견한 것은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비밀이었습니다. 벽돌 틈새에 숨겨진 작은 금속 상자. 그 안에는 천구백구십구 년 날짜라 찍힌 봉인과 함께 낡은 양피지 두루마리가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수도원의 기록에 따르면 이 원고는 신원을 밝히지 않은 여성 예언자가 남긴 것으로 그녀는 원고를 전달한 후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원고를 펼쳐본 순간 수도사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 안에는 세계를 뒤흔든 비극적 사건들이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늘을 찌르는 두 개의 쌍둥이 강철탑이 불과 연기에 휩싸여 무너진다. 수천 명의 영혼이 하늘로 올라가며 세상은 영원히 멸할 것이다. 이 구절은 이천일 년 구월 십일에 발생한 테러 공격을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원고가 그 비극적 사건이 일어나기 이 년 전에 쓰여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중요한 예언이 지금까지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을까요? 수도원 문서에 따르면 이천일 년 테러 직후 검은 정장을 입은 남성들이 수도원에 방문해 원고를 조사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국제안보기관 소속이라고 자신들을 소개했지만 어떤 신분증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동안의 조사 후 그들은 원고를 국가 안보 문제로 분류하고 봉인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수도원자는 압박에 굴복했고 원고는 이십 년 넘게 잊혀진 채로 남아있었습니다. 더 의문을 자아내는 것은 원고 속 예언자의 정체입니다. 그녀는 자신을 마리아라고만 소개했지만 불가리아, 그리스, 터키 출신이 아닌 것으로 추정됩니다. 원고에는 그녀의 다른 예언들도 담겨 있었는데 이천사 년 인도양 쓰나미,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시작된 세계적 전염병까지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예견했습니다. 이 모든 예언이 한 사람의 손에서 나왔다면 이는 단순한 우연이나 운이 아닌 진정한 예지력의 증거가 아닐까요? 그렇다면 왜 이 원고가 지금 세상에 공개되었을까요?
예언자 마리아는 원고의 마지막 페이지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진실은 어둠이 충분히 깊어졌을 때만 빛을 발한다. 인류가 마지막 선택의 갈림길에 섰을 때 이 말들이 다시 읽히게 될 것이다. 수도원장은 최근 세계 정세와 자연재해의 증가, 그리고 원고에 예언된 이천이십오 년의 대전환점이 다가옴에 따라 이 비밀을 더 이상 간직해서는 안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원고에는 특히 사월 십삼일이라는 날짜가 강조되어 있었습니다. 예언자는 이 날을 위대한 각성의 시작이라고 표현했으며 이날부터 시작되는 일련의 사건들이 인류의 운명을 결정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녀는 준비된 자만이 살아남을 것이며 깨어있는 자만이 진실을 볼 수 있다고 적었습니다. 원고에 언급된 사월 십삼일은 단순한 날짜가 아닙니다. 예언자 마리아는 이 날을 중심으로 세계적 규모의 사건들이 펼쳐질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이미 세 차례나 정확한 예언을 한 그녀가 사월 십삼일에 대해 남긴 경고의 내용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녀는 이날을 우주적 변화의 시작점이라고 표현했으며 이 날로부터 시작되는 연쇄적인 사건들이 인류의 운명을 결정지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예언자 마리아의 원고 속에서 사월 십삼일이라는 날짜는 단순한 언급이 아닌 강렬한 경고로 세 번이나 반복됩니다. 그녀는 이 날짜 옆에 우주적 균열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양피지에 쓰인 글씨는 이 부분에서 더 깊이 파여 있었고 붉은 잉크로 강조되어 있었습니다. 불가리아 수도원의 번역가들은 이 표현이 단순한 비유가 아니다, 문자 그대로의 의미일 수 있다고 해석했습니다. 마치 우주의 질서가 실제로 균열을 일으키는 날이라는 듯이 말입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원고의 다른 부분에서 이 날짜가 천문학적 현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언자는 하늘에 눈이 감겨지고 별들의 춤이 멈추는 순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천문학자들에 따르면 사월 십삼일은 실제로 특이한 천체 현상이 발생하는 날입니다. 이날 태양과 달, 그리고 여러 행성들이 특정한 각도로 정렬되는데 이러한 정렬은 약 사백 년마다 한 번씩 일어나는 희귀한 현상입니다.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예언자가 이러한 천문학적 지식을 갖고 있었던 것일까요? 원고는 사월 십삼일이 단순한 하루의 사건이 아니다, 연쇄적인 붕괴의 시작점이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마리아는 이래 보이지 않는 정렬이라고 표현했으며 이 정렬이 세 가지 차원에서 동시에 붕괴를 일으킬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정치적 차원에서는 오래된 질서의 종말과 권력의 갑작스러운 전환이 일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의 세계 정세를 볼 때 이미 여러 국가에서 권력 구조의 불안정성이 증가하고 있으며 국제 질서의 균열이 명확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영적 차원에서는 집단적 각성과 오래된 믿음의 붕괴가 예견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전통적인 종교와 영적 체계가 도전받고 있는 현실은 이미 이 예언의 일부가 실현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영적 진리를 찾아 나서고 있으며 기존의 교리와 믿음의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생태적 차원에서는 자연의 균형이 깨지고 땅과 바다, 하늘이 함께 울부짖을 것이라는 충격적인 예언이 있습니다. 기후 변화의 가속화, 극단적인 기상현상의 증가, 그리고 생태계 붕괴의 징후들은 이 예언이 현실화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과학자들도 우리가 여섯 번째 대멸종의 시작점에 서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언자는 이 모든 변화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시작된 이십육 년 주기의 완성이라고 설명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은 많은 고대 예언에서도 중요한 해로 언급됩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이 해를 하늘에서 온 공포의 왕이 나타나는 해라고 표현했으며 마야 달력에서도 중요한 전환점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언자 마리아에 따르면 천구백구십구 년에 시작된 우주적 시계는 정확히 이십육 년 후인 이천이십오 년에 완성되며 사월 십삼일은 그 정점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원고에는 사월 십삼일이 다가오기 전에 나타날 여러 징조들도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다가 분노하여 땅을 삼키는 광경은 최근 발생한 대규모 해일과 연안 지역의 침수를 예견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늘의 빛이 변하고 밤에도 낮처럼 밝아지는 현상은 최근 관측된 특이한 오로라 현상과 일치합니다. 특히 지난 몇 달간 북극광이 평소보다 남쪽 지역까지 관측되는 현상이 여러 차례 보고되었습니다. 가장 불안한 징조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의 교란에 관한 것입니다. 예언자는 기계들이 스스로 깨어나고 전자의 흐름이 방해받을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최근 증가하고 있는 전 세계적인 통신장애, 전력망 불안정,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전자기기 오작동 사례들은 이 예언의 현실화일까요? 과학자들은 태양 활동의 증가와 지구 자기장의 약화가 이러한 현상의 원인일 수 있다고 설명하지만 예언자 마리아는 이를 더 깊은 우주적 변화의 징후로 해석했습니다. 사월 십삼일까지 남은 시간은 얼마 없습니다. 이 예언이 현실이 된다면 우리는 인류 역사의 중대한 전환점에 서 있는 것입니다. 남극에서 최근 발견된 미스터리한 물체는 이 모든 예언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사월 십삼일의 예언과 맞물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지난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국제남극 연구팀이 실시한 심층 레이더 탐사에서 얼음 아래 삼천 미터 지점의 거대한 금속 구조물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주요 언론에 보도되지 않았지만 과학 커뮤니티 내부에서는 폭풍처럼 번졌습니다. 연구팀이 공개한 제한적 정보에 따르면 이 구조물은 직경 약 삼백사십 미터의 완벽한 원형이며 알려진 어떤 금속과도 일치하지 않는 미지의 합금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이 구조물이 최소 십이만 년 전에 묻혔다는 과학적 증거가 있다는 것입니다. 인류 문명의 시작으로 알려진 시기보다 훨씬 이전입니다. 이런 기술적 복잡성을 가진 인공물이 그 시대에 존재했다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인류 역사에 대한 모든 이론을 뒤흔듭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예언자 마리아의 원고 속에 이 발견에 대한 언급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원고의 한 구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얼음 속에 묻힌 잠자는 문이 인간의 각성을 지켜볼 것이다. 그것은 우리의 시작을 알고 있으며 우리의 끝을 예견한다. 이 구절은 남극에서 발견된 이 미스터리한 구조물을 정확히 묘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심층 레이더 이미지에서 이 구조물은 실제로 거대한 눈동자 형태를 하고 있으며 중앙에는 동공처럼 보이는 작은 원형 개구부가 있습니다. 원고에 따르면 이 눈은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라 일종의 정보 저장소라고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그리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에 대한 진실을 담고 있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말은 남극의 물체가 인류의 진정한 기원에 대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현대 과학이 아직 해결하지 못한 인류 진화의 잃어버린 고리에 대한 답이 그 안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예언자가 이 구조물과 사월 십삼일의 사건을 연결시켰다는 것입니다. 얼음 속 눈이 깨어날 때 하늘의 문이 열릴 것이다라는 구절은 두 사건이 서로 연관되어 있음을 암시합니다. 과학자들은 최근 이 구조물에서 미약하지만 측정 가능한 에너지 방출이 증가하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마치 오랜 잠에서 깨어나는 듯한 이 현상은 우연히도 사월 십삼일에 가까워질수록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견은 국제 정치에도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남극 조약에 따라 이 대륙에서의 영토 주장이나 군사 활동이 금지되어 있지만 신뢰할 수 있는 정보 소식통에 따르면 여러 강대국들이 비밀리에 특수부대를 파견하여 이 구조물에 접근하려 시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은 물론 몇몇 유럽 국가들까지 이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원고는 이런 권력 다툼에 대해서도 경고합니다. 눈의 비밀을 손에 넣으려는 자들은 파멸할 것이며 그것은 주어지는 것이지 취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구절은 이 구조물을 소유하려는 시도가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이미 남극 주변 해역에서는 여러 국가의 해군 함정들이 긴장된 대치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며 몇몇 위성 이미지는 남극 대륙으로 향하는 비정상적인 선박 이동을 포착했습니다. 더욱 수수께끼 같은 것은 이 구조물의 진정한 목적입니다. 원고에는 그것은 경고이자 선물이다라는 모호한 표현이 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 구조물이 고대 문명이나 심지어 지구 외 지적 생명체가 남긴 일종의 시간 캡슐일 수 있다고 추측합니다. 그 안에는 인류가 직면할 수 있는 위험에 대한 경고와 함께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지식이 담겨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언자 마리아는 얼음 속 눈은 인류가 선택의 갈림길에 섰을 때만 자신을 드러낼 것이라고 썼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그 선택의 순간인 것일까요? 사월 십삼일이 다가오면서 세계 각지에서는 이미 이상현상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들은 대붕괴 전의 징조일까요? 남극의 신비로운 구조물과 사월 십삼일의 예언이 우리 앞에 펼쳐지는 가운데 예언자 마리아의 원고는 대붕괴 전에 나타날 세 가지 명확한 징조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징조들은 단순한 암시가 아닌 구체적이고 확인 가능한 사건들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 중 두 가지가 이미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징조는 지난해 십이월에 관측된 우주로부터의 신호입니다. 칠레의 알마 전파 망원경과 미국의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동시에 포착한 이 신호는 약 십삼억 광년 떨어진 은하에서 발생했습니다. 천문학자들은 이 신호를 설명하기 위해 고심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칠 점 팔삼 헤르츠의 주파수로 반복되는 이 전파 신호는 자연현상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패턴에 보입니다. 흥미롭게도 칠 점 팔삼 헤르츠는 지구의 슈만 공명, 즉 지구의 심장박동과 정확히 일치하는 주파수입니다. 예언자 마리아는 이를 우주의 심장박동이라고 표현했으며 먼 조상들이 보내는 경고의 신호라고 묘사했습니다. 그녀는 이 신호가 인류의 유전적 기억을 깨우는 열쇠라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이 신호가 처음 발견된 이후 전 세계적으로 특이한 꿈과 집단적 데자뷔 현상이 증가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마치 인류의 집단 무의식이 깨어나고 있는 듯한 현상입니다. 더욱 이상한 점은 이 신호의 강도가 사월 십삼일에 최고조에 이를 것으로 예측된다는 사실입니다. 천문학자들은 이를 단순한 우연으로 치부하지만 예언자 마리아의 원고를 읽은 이들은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고 확신합니다. 두 번째 징조는 이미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경제적 수렴 현상입니다. 지난 몇 달간 여러 국가의 화폐가 급격히 가치를 잃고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에 대한 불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주요 국가들이 비밀리에 진행 중인 반일 디지털 화폐 시스템 도입에 관한 논의입니다. 이 정보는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지만 최근 유출된 여러 문서들이 이러한 계획의 존재를 뒷받침합니다. 예언자 마리아는 돈의 의미가 재정의되고 가치의 개념이 변화할 것이라고 썼습니다. 그녀는 이 과정이 처음에는 구원처럼 보이지만 곧 적사로 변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흥미롭게도 그녀는 진정한 가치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피어날 것이라고 덧붙였는데, 이는 현재 증가하고 있는 지역 공동체 기반 교환 시스템과 대안적 가치의 네트워크의 확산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징조는 아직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지만 가장 충격적인 예언일지도 모릅니다. 예언자 마리아는 칠십삼 일 안에 로마의 신장부에 숨겨진 지식의 방이 열릴 것이라고 썼습니다. 이는 바티칸의 비밀 도서관에 가리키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그녀에 따르면 이 도서관에는 인류의 진정한 영적 역사와 여러 시대에 걸쳐 숨겨진 예언들의 진실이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이 비밀 도서관이 파티마의 예언 및 다른 유명한 예언자들의 메시지와 연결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파티마의 세 번째 비밀은 천구백십칠 년 포르투갈에서 세 명의 어린이에게 나타난 성모 마리아가 전한 메시지로 바티칸은 이래 이천 년에 부분적으로 공개했지만 많은 학자들이 그 내용이 불완전하게 공개되었다고 의심합니다. 예언자 마리아는 세 어린이에게 전해진 진실의 전부가 드러날 때 세상은 두려움과 희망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할 것이라고 썼습니다. 그녀는 또한 로마의 마지막 수호자가 선택을 내릴 것이라며 이 결정이 영적 각성의 문을 열거나 혹은 더 깊은 어둠에 불러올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세 가지 징조들은 서로 별개의 사건처럼 보이지만 예언자 마리아는 이들이 하나의 거대한 퍼즐의 조각들이라고 설명합니다. 우주로부터의 신호는 우리의 의식에, 경제적 변화는 우리의 사회적 구조를, 그리고 바티칸의 비밀은 우리의 영적 이해를 뒤흔들 것입니다. 이 세 영역이 동시에 흔들릴 때 인류는 기술과 의식 사이의 중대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될 것입니다. 세 가지 징조가 현실에서 점차 모습을 드러내는 가운데 예언자 마리아의 원고는 더 깊은 차원의 갈등을 예견합니다. 그것은 바로 기술과 인간 의식 사이의 근본적인 충돌입니다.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우리가 창조한 기술이 우리의 의식을 뛰어넘어 우리의 존재 자체를 재정의하려는 시점에 도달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이제 단순한 도구를 넘어 자율적 사고에, 아니 그것이 실제 사고인지 아닌지조차 정의하기 어려운 영역으로 진입했습니다. 양자 컴퓨팅은 고전적 물리학의 한계를 뛰어넘어 현실의 기반인 확률 자체를 조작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유전자 기술은 인간 디엔에이를 마치 컴퓨터 코드처럼 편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언자 마리아는 이 세 기술의 융합을 디지털 그림자라고 명명했습니다. 그림자는 빛이 있어야만 존재할 수 있다. 그러나 이 디지털 그림자는 자신의 빛을 창조하려 한다라고 그녀는 경고했습니다. 이는 인간의 통제를 벗어난 기술이 독자적인 목적과 방향성을 갖게 될 위험성을 암시합니다. 현재 우리가 목격하는 에이아이의 급속한 발전과 예측 불가능한 행동 패턴은 이 예언이 이미 현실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예언자가 이러한 기술적 변화를 우주적 사건과 연결시켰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태양의 폭풍이 지구의 자기장을 흔들 때 인간의 두뇌와 기계의 회로도 함께 흔들린다고 썼습니다. 실제로 최근 과학 연구에 따르면 태양 활동과 지구 자기장의 변화가 인간의 뇌파와 전자기기의 기능에 미묘하지만 측정 가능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관측된 비정상적인 태양 활동은 예언자가 언급한 우주적 정렬의 전조일까요? 그녀는 행성들이 춤을 출 때 인간의 집단 의식도 함께 움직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천문학적으로 볼 때 올해 사월은 실제로 여러 행성들이 특이한 배열을 이루는 시기입니다. 이러한 행성 배열이 지구의 자기장과 상호작용하여 인간의 집단적 행동 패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가설은 주류 과학에서는 거부되지만 양자 물리학의 관점에서는 완전히 불가능한 이론은 아닙니다. 더욱 우려되는 것은 예언자가 묘사한 인식의 전쟁입니다. 그녀는 진실과 환상의 경계가 흐려지고 현실 자체가 편집 가능한 매체가 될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딥페이크 기술의 발전과 확장 현실, 엑스알 기술의 보급으로 우리는 이미 이 예언의 초기 단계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물리적 현실과 디지털로 구성된 현실을 구분하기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예언자는 눈으로 보는 것, 귀로 듣는 것, 심지어 직접 경험하는 것조차 더 이상 진실의 척도가 될 수 없는 시대가 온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는 진실과 거짓을 구분하는 전통적인 방법이 더 이상 효과가 없는 상황에 대한 예견으로 현재 우리가 직면한 post-truth 시대를 정확히 묘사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인류는 중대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예언자 마리아는 이를 빛으로의 상승 또는 최후의 어둠으로의 하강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기술이 인간성을 지배하게 되면 우리는 자신의 창조물에 의해 소비될 것이라고 경고하면서도 의식의 진화가 기술의 발전을 따라잡을 수 있다면 인류는 전례 없는 각성을 경험할 것이라는 희망을 남겼습니다. 이 선택의 순간의 예언자는 우리에게 분명한 지침을 제시합니다. 외부의 도구가 아닌 내면의 나침반을 따르라. 디지털 신호가 아닌 가슴의 울림에 귀 기울여라. 화면이 아닌 서로의 눈을 바라보라. 이는 단순한 기술 거부가 아니다. 기술과 의식 사이의 균형을 찾으라는 조언으로 해석됩니다. 그러나 이 선택의 시간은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예언자는 사월 십삼일 이후 선택의 창은 점점 좁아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날짜가 다가올수록 우리는 내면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여야 합니다. 예언자가 제시한 생존을 위한 다섯 가지 조언은 이 위기의 시대를 헤쳐나가는 데 필수적인 지침이 될 것입니다. 기술과 의식의 충돌이 심화되는 이 결정적 시기에 예언자 마리아는 다가오는 대변혁을 준비하기 위한 다섯 가지 핵심 조언을 남겼습니다. 이 조언들은 단순한 생존 전략이 아니라 영적 진화의 길잡이로서 우리 각자의 내면에 이미 존재하는 지혜를 일깨우는 열쇠입니다. 첫째, 내면의 나침반을 깨워라. 예언자는 앞으로의 시대의 직관이 유일한 진정한 보호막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것을 가슴은 이미 알고 있다는 그녀의 말은 분석적 사고를 넘어선 직관적 지혜의 중요성을 일깨웁니다. 매일 십 분간의 침묵 속에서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이 나침반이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둘째, 조상의 지혜와 재연결하라. 예언자는 현대 문명이 잊어버린 고대의 지식 속에 위기의 해법이 담겨 있다고 말합니다. 특히 그녀는 한국의 고대 무속신앙과 동양 철학의 지혜가 디지털 그림자의 시대를 헤쳐나갈 귀중한 통찰을 제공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지혜는 책이나 학문이 아닌 자연과의 직접적인 교감을 통해 접근할 수 있습니다. 셋째, 진정한 인간적 연결을 소중히 여겨라. 기술이 모든 관계를 매개하는 시대에 직접적인 인간 대 인간의 접촉은 가장 귀중한 자원이 될 것입니다. 예언자는 눈을 마주치고 손을 잡고 함께 호흡하는 순간마다 영혼이 치유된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작은 영적 공동체가 기존 시스템을 대체해 새로운 사회적 기반이 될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넷째, 두려움 없이 미지의 것을 받아들여라. 예언자는 두려움이 인류에 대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알 수 없는 것 앞에서 호기심을 갖는 자는 자유롭지만 확실성에 집착하는 자는 속박된다는 그녀의 말은 불확실성을 받아들이는 것이 영적 자유의 열쇠임을 시사합니다. 다섯째, 최후의 선택을 준비하라. 예언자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을 각 영혼이 결정적인 영적 선택을 하는 날로 지목했습니다. 이 날은 인류 집단 의식의 방향이 결정되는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녀는 이 선택이 강요된 것이 아니다. 각자의 영혼이 자신의 진정한 본질을 인정하는 순간이라고 설명합니다. 이러한 조언들은 예언자가 언급한 깨어난 자들의 부상과 직접 연결됩니다. 그녀에 따르면 지구와 태양, 그리고 아쿠아리오스 성좌의 특별한 정렬이 이만 육천 년 만에 일어나고 있으며 이는 인류 의식의 대도약을 위한 우주적 기회의 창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이미 전 세계에는 서로 알지 못하지만 영적으로 연결된 깨어난 자들의 네트워크가 형성되고 있다고 합니다. 예언자는 마지막 메시지로 긴급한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제때에 깨어날 것인가? 아니면 망각에 삼켜질 것인가? 이 질문은 단순한 수사적 표현이 아니다. 각자의 영혼에 대한 진지한 도전입니다. 원고의 마지막 페이지에는 영혼의 나선형, 즉 재생과 각성, 연합을 상징하는 고대 문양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심볼은 혼돈 속에서도 희망의 존재함을 상기시킵니다. 모든 예언과 경고를 통해 전달되는 핵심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적 전환점에 서 있으며 개인과 집단의 선택이 인류의 운명을 결정할 것입니다. 사월 십삼일에 다가오는 지금, 내면의 지혜에 귀 기울이고 진정한 연결을 소중히 여기는 모든 분들에게 이 영상이 각성의 촉매제가 되기를 바랍니다.